안녕하세요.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. 여러분, 자녀에게 공부해라, 공부해라, 책 좀 읽어라, 스마트폰 그만 보고 휴대폰 그만 보고 공부 좀 해라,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. 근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아, 휴대폰 저도 많이 봅니다. 저도 많이 보게 되네요. 하지만 여러분, 좀 건방진 얘기 같지만 저랑 여러분의 차이는 있을 겁니다. 저는 물론 아이가 학교에 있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제가 아이보다 책을 더 많이 본다고 말하면 거짓말이겠죠. 하지만 저는 책을 정말 많이 봅니다. 그리고 공부를 정말 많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부해라, 뭐 책 좀 읽어라, 휴대폰 그만 보고 이거 여러분 100만 번 해도 통하지 않습니다. 말로만 하는 그런 거는 아이들도 압니다. 하, 엄마 아빠는 안 하면서 나한테만. 정말로 여러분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안 합니다. 정말로 그냥 야 공부 좀 해라 이렇게 해서 그냥 공부 잘하는 애 몇이나 있겠습니까? 아니, 공부 잘하는 애가 아니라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 몇이나 있겠냐고요. 야 책 좀 읽어라 한다고 바로 책 읽는 친구 몇이나 있겠습니까? 10명 중 한두 명 되겠습니까? 그 부모니까 우리 알잖아요, 여러분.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 실천으로 보여주는 겁니다. 저는 제 아이한테 공부하란 말 거의 안 합니다, 여러분. 정말 제가 제 아이한테 야 공부 좀 해라 이런 얘기하는 게 1년에 정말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. 제 아이 고등학생인데도 저 그렇습니다. 제가 계속 꾸준히 정보를 찾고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러면 아이는 믿게 됩니다. 나는 공부만 열심히 하면 아빠가 좋은 나한테 길을 안내해 줄 것이다. 그 신뢰가 생기는 겁니다, 여러분. 건방져 보이나요, 여러분? 그렇게 들리신다면 그런 의도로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. 즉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부모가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여러분, 책 여러분한테 막 1시간 읽으세요, 공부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, 책 읽는 거 꼭 1시간 읽어야지 독서한 겁니까? 하루에 10분 읽어도 됩니다, 여러분. 하루에 10분 읽으면 그건 독서가 아닙니까? 그건 보여주기식입니까? 아닙니다. 10분간도 내가 즐겁게 읽고 내가 뭔가 한다면, 내가 만족감을 느낀다면 그 10분의 독서도 굉장히 소중한 시간입니다. 그런 모습이 매일매일 진행돼야 되는 겁니다. 왜 하루에 10분도 없으신가요? 휴대폰 보고 계실 네. 그냥 우리 잡담하는 시간도 10분은 넘을 수 있습니다. 하루에. 무의미하게 보내는 시간 10분 이상 대부분이 되실 겁니다. 10분간 독서 왜 안 되십니까, 여러분? 여러분에게 좋습니다. 그게 꼭 뭐 영어 원서일 필요 없습니다. 저희가 영어 원서 읽기를 늘 강조하지만 그냥 한국 책이면 뭐가 문제가 있겠습니까? 10분간 독서하는 모습을 아이한테 맨날 보여주세요. 일부러 아이 보는데 독서하시라는 게 아닙니다. 그 10분간이 맨날 맨날 습관이 된 분은 언젠간 아이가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. 부모의 모습을 보게 된다고요. 아, 우리 엄마 아빠가 정말 책을 읽네. 꾸준하게 책을 읽네. 아이한테 티낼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아이한테 티 안 내는 거랑 똑같습니다. 저희 아이는 압니다. 아빠가 엄청나게 공부를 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저는 한 번도 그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아빠는 책 읽었어? 아빠는 공부했어? 저는 그런 얘기는 듣고 살지 않습니다. 적어도. 제 학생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끄럽지 않습니다. 책 좀 봐라. 이런 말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제 스스로 그렇게 노력하고 공부합니다. 그러면 제가 또 하나 마지막이라고 하면 여기서 그냥 또 영상 끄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아이한테 제가 독일어 공부를 하라고 이렇게 권해줬습니다. 조금 오래전입니다. 뭐 아이도 어떻게 보면 그냥 가볍게 접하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줬습니다. 1년 동안. 그러면서 이제는 한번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좀 해볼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이한테만 야 이제 적극적으로 해봐라 그러기보다 저도 시작했습니다. 지금 한 3주 됐어요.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합니다. 저도. 그래서 아이랑 영어로도 이야기하고 우리말로 당연히 우리말로도 이야기하고 이제 독일어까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쓸 수 있는 문장들은 독일어로 아이한테 그 메시지를 주고받습니다. 독일어로도. 물론 아이가 저보다 독일어를 잘하기 때문에 아이가 하는 말을 제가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보여주는 겁니다. 아빠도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걸. 하루에 제가 독일어 공부하는 시간은요, 최대 10분이 넘지 않습니다. 어떤 날은 5분입니다. 보통 한 7, 8분, 최대 10분이 소요되지 않습니다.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제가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하루에 10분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. 저는 적어도 10분 외국어 공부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. 제 삶이 아무리 바빠도 그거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아이한테도 야, 아빠도 이거 독일어 공부해. 이걸 티내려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아이랑 메시지 보낼 때 제가 아니면 아이랑 이야기할 때 한 문장 쓰는 겁니다. 예?
웃음말이라도 쓰는 거예요. 왜 안 됩니까, 여러분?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, 여러분. 뭐 혹시 부모님들도 뭐 외국어를 공부하시거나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자녀 앞에서 뭐가 부끄럽습니까, 여러분? 그것도 처음만 부끄럽습니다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, 여러분. 그 노력하는 모습을 아이들이 좋게 볼 수 있습니다. 잘하고 못하고의 중요성보다 그 부모가 노력하는 모습이, 저는 공부 좀 해라, 뭐 휴대폰 그만 봐라, <laughs> 지금 정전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어쨌든 공부 좀 해라, 뭐 책 좀 읽어라, 휴대폰 봐라, 이렇게 백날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. 그 실천이 아이들에게는 좋은 부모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저는 그 본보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많은 시간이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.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그런 모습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완전히 정전사태네요. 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